자, 지금 이 문제, 이 문제는 잡혀있는 흑돌 석점을 살리는 이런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백두 점과 예, 수상전, 예, 이 백두 점의 흑돌들을 끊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점을 이제 잡지 않고서는 흑돌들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제 백두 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하는 이런 문제인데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찌르고 단수 치는 건 정말 속수죠. 왜냐면은 예, 단수 칠 때까지는 기분이 좋은데 이, 이 자리가 뭐가 됩니까? 아까는 흑이 세 수였는데 지금 두 수밖에 안 되잖아요. 소위 말해서 이제 두 글자로 자충이죠. 자충에 대해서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아 이거 나 여기 자충 안 두고 그냥 먼저 두면 되잖아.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백이 이제 이렇게 두는 거죠. 단수 치면은 꼬리는 떼어주고 예, 석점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흑은 꼬리만 잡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 백이 이렇게 <laughs> 둬주면 다 잡겠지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 꼬리가 아니라 몸통을 잡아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수는 너무 뻔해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백 석점을 잡아낼 것인가. 지금까지 이제 저의 강좌를 많이 보신 분들은 예, 벌써 푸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제 백에 저항수단이 있으니까 끝까지 수읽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들여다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요거 두면은 올라가면 이제 끊어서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렇다고 이제 백이 그냥 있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둡니다. 왜? 아까처럼 젖히는 건 단수 쳐서 요 꼬리, 백이 아까 꼬리를 살린 이런 모양이 됐잖아요. 그래서 나와야 되는데 단수 따르면 이렇게 둬서 백돌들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칸을 두면 이제 백의 필사저항, 필사적인 저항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찔러서 어, 이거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건데, 이때 덥석 이걸 틀어 막으면 걸려드는 겁니다. 백이 단수 치면은 흑도 뒤에서 단수 쳐서 이 석점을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근데 문제는 백이 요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젖혀서 이 흑 석점을 잡으러 갑니다. 흑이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따내면 이렇게 둬서 흑이 잡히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낚인 거예요. 자, 그래서 백이 요렇게 찌를 때 뭐를 하냐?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으면은 단수, 단수, 연단수인데 이렇게 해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는 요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 예, 이 수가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이건 아주 유명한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모두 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